절대 안 부러지네요.
색상은 dark gray, brown, rose 세 가지 색상입니다. 재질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발이 좁은 사발형 지팡이입니다. 높이는 총 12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높이 조절 방법은 아래 프레임을 풀어주고 원하는 높이에 조절을 합니다. 조절을 한 후 프레임을 다시 돌려서 고정시켜 줍니다. 지팡이 높이는 사용자의 손목 정도의 높이, 이 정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지팡이 그립감 테스트입니다. 이 지팡이의 특징은 고정식과 스윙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고정식으로 했을 때는 돌려주고 고정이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. 스윙으로 바꿀 시에는 레바를 돌려주고 상단 프레임의 직경은 약 2.3cm, 하단 프레임의 직경은 약 2cm 정도 됩니다. 지팡이의 고무팁은 돌려서 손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. 지팡이를 사용하다가 고무팁이 마모되면 따로 추가로 고무팁만 구매하셔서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
절대 안 부러지네요.